Hi everyone, um, I'm Sarah. Uh, I'm from Hong Kong and I'm a volunteer at um, a WWOOF farm. Um, this is an organic farm. Behind me, you'll see um, this beautiful house. Hyungbo is a very quiet man. He's very hardworking, uh, but every now and then he'll make a joke, and even though I don't know Korean, it sounds like it's really funny.
Hi, Hi!
Oni, on the other hand, is completely different.
와, 예쁜 표정. <laughs>
She's crazy, she's loud, she's um, running around the place, always telling us what to do.
비키라, 비키라, 비키라. 찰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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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싹.
Most importantly, the, the thing that I will remember is um, Mister Im and his wife, Hyungbo and Oni. Um, they're great people and um, they're full of love, and they've made me feel really at home during this one week here.
언니. 응, 언니. 사랑.
전 세계에서 온 젊은이들과 가족같이 지내며 산골 오지에서 살아가는 임사임당 김꺽정 부부를 만나본다. 강원도 영월, 봉래산 자락 해발 사백오십 미터 고지. 비포장 도로를 굽이굽이 달려가다 보면 깊고 깊은 산속, 산으로 둘러싸인 그림 같은 귀틀집을 만나게 된다. 삼 년 전 부부가 둘이서 주변의 나무와 흙으로 만든 집. 지금은 겨울을 앞두고 흙벽 보수 작업이 한창이다.
복식 호흡을 하면서 호흡 조절을 딱, 호흡을 잘 가다듬어야 되는 거야, 이런 거. 그래야 돼. 꾸준히 우려야지.
남편 못지않은 아내의 곡괭이질 솜씨, 아내의 힘이 예사롭지 않다.
아이고, 또 밟아, 밟아. 이게 원래 시멘트 개는 거보다 흙 개는 게 더 힘들어. 힘들지. 웬만한 여자들 못하지. <laughs> 나니까지. 아유. 자, 스텝 밟아봐. <laughs> 어? 힘들지가 않아?
기운이 남나 봐.
알았어.
임꺽정처럼 힘이 센 아내는 김꺽정, 신사임당처럼 섬세하고 예민한 남편은 임사임당이라 불리곤 한다.
벽을 흙을 좀 이렇게 도톰하게 이제 두리뭉술하게 바르니까 부드럽잖아요. 그래서 육덕 푸짐한 이 아줌마 살집처럼 나처럼 그전에는 좀 이렇게 날카로운 느낌이잖아. 남편 골채미. <laughs>
골재미야. <laughs> 잘 수가 없지.
근데 골채미가 육채미로 바뀌는 <laughs> 과정인 거야 이게. 그죠?
겨울을 맞아 두툼한 황토옷을 덧입는 집을 바라보는 게 마냥 흐뭇한 부부. 삼 년 전 이 집을 처음 지을 당시 꼬박 일 년 동안 이 흙 작업을 하느라 그야말로 손목 성할 날이 없었다.
소연씨, 부탁이 있어.
어? 뭐?
이제 내 궁디를 두드릴 땐 이렇게 토닥토닥. 어? 살살살살. 철썩철썩 두드리지 말고. 알았나?
그런데 옆에서 일을 돕고 있는 이 젊은 아가씨는 누구? 아내 말에 따르면 홍콩 변호사 아가씨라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um, I'm from Hong Kong. I'm a volunteer with uh, at uh, Miss Kim's farm. I'm having a really good time. <laughs>
어우, 테크닉 good. In Korea, 음, this style, 그러니까 eco, eco house, eco houses are increased. 아, 응.
Oh, really?
음, so many 기술자를 뭐라 해야 되나? 선씨 기술자를 뭐라 해야 되나?
뭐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데?
너 흙작업 참 잘하는데 한국에는 이런 생태주택을 많이 짓고 있다.
어.
그래서 기술자가 많이 필요한데 너 투잡 가질 의향 없냐? 한번 좀 해봐라.
어, 그런 뜻이야?
아니 해봐. 난 그런 뜻으로 얘기를 했는데 <laughs> 접수를 어떻게 했는지 다 모르겠어.
어.
해봐.
You are good biotechnology. 어, better. <laughs> You, 어.
아 그만해. 국제 망신이 다 시킨다. 어? 우리는 젓가락, 숟가락, 젓가락 이렇게 넣는데 홍콩 애는 숟가락을 이렇게 엎어놓대. 우리 이렇게 펴놓자 숟가락을 이렇게 엎어놓고. 중국 애들. 일본 애들은 뭐 또 이렇게 가로로 놓고. 하버드 프랑스 해보고 숟가락 저거 <laughs> 숟가락 또 이만큼 띄고 젓가락 포크하고 나이프 드는 것처럼. 그래도 그 참 재밌어. 그, 그런 아주 사소한 것들을 그, 그런 문화 차이를 주방에서부터 느끼고 그러니까 나, 아니 매 일상에서 느끼니까 재밌지 아주.
부부는 세계 유기농 농가협회인 우프 회원으로 전 세계 젊은이들을 자원봉사자로 받아 무료로 숙식을 제공해주고 있는데 부족한 일손도 챙기고 세계 각국 문화도 체험할 수 있어 일석이조란다.
소연씨! 일로 와봐! 뭐 봐. 입에 넣고
알았어? 어.
쭉, 쭉 빼는 거야. 이건 좀 토실토실하다.
어떻게 안 떨어지고
일하다가 산속에서 발견한 야생 머루 따먹는 맛.
남아있네.
산골 오지에서 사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자 즐거움이다.
다 말라 비틀어.